시작할까요?
막동이다.
어, 예. 어, 금방 혼자 오셨습니까? 아니, 어, 예, 이렇게 같이 오셨어요? 어, 어. 시작할까요?
네.
아휴. 뭐, 뭐, 근심 걱정이 있나? 이런데 처음 와봤지? 어, 그래. 아이고. 힘드네, 오늘. 어이구, 오늘 진짜 공연이 많이 힘들 것 같네, 분위기가. 혹시 저희 극단 공연을 한 번이라도 보신 분 계십니까? 예. 없네. 아휴, 한번 해보입시다. 아이고, 예. 아, 한번 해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어, 저희 극단 공연을 한 번이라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처음 나와서 이렇게 인사를 드리면 한 분도 빠짐없이 뜨거운 박수와 함께 열화와 같은 환호성을 보내주셔야지만 공연이 시작됩니다. 예. 간혹 가다가 안 하시는 분들 계십니다. 예, 예, 예. 그분 할 때까지 끝까지 합니다. 그래서 최고 기록이 한 다섯 번까지 해본 기억이 있는데 오늘은 관객도 얼마 없는데 분위기상으로 그 기록을 깰 것 같아요. 예. 안 믿네? 한번 해보입시다. 예, 다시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어떤 박수를 했습니까?
뜨거운 박수.
왜 뜨거운 박수? 이게 이게 뜨거운 박수입니까?
아,
예! 손바닥이 뜨거울 때까지 막 쳐야 됩니다. 세 번째부터는 어떤 분이 똑바로 안 했는지 내가 지목을 합니다. 그러면 열심히 박수 치시던 관객분들이 일제히 그분을 째려보시면 됩니다. 한번 해보입시다. 누가 이기는지. 자, 다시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진작에 이렇게 하지. 어, 그렇습니다. 이번 공연은 처음 박수 치신 것처럼 보시지 마시고 맨 마지막에 박수 치신 것처럼 박수도 막 치시면서 재미난 장면이 있으시면 크게 웃으시면서 편안하게 예, 관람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공연에 앞서서 딱 세 가지 안내 말씀만 드리고 예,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이 작품은 우리 어린 친구들부터 어르신들까지 다 같이 볼 수 있는 작품이긴 한데 아동극은 아닙니다. 예, 그래서 이 우리 어린 친구들은 한 시간 정도는 가만히 내비놔도 진짜 잘 봅니다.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그런데 이 한 시간이 지나면서 장면이 슬픈 장면으로 바뀌면서 우리 어린 친구들은 몸서리를 칩니다. 그런데 일반 관객분들한테는 그 장면이 가장 중요한 장면이기 때문에 우리 어린 친구들이 그 말을 한다든지 발을 구른다든지 하면 어, 그 보호자분께서 꼭 이렇게 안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우리 친구들은 다 잘 벌고 간다. 음, 그래요. 그리고 또 한 가지, 과자 다 사셨지요? 네. 이 공연 때 드셔도 됩니다. 드셔, 진짜 드셔도 됩니다. 예. 꺼내서 드셔도 됩니다. 근데 지발 눈치가 좀 더 있어. <laughs> 앞에서 배우가 눈물을 뚝뚝 흘리고 있는데 객석에서 뿌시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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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신이 하나도 없다. 이 봉지 뜯을 때는 음악 시계 나올 때 그때 맞춰서 이렇게 좀 뜯어주이소. 그리고 그 휴대폰은 다 꺼주시든지 무음으로 하셔서 가방 안에 다 넣어주셔야 됩니다. 공연 중에 휴대폰 확인도 안 됩니다. 알았지?
네.
네, 그럼 뜨거운 박수와 함께 저희들 공연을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붉은가 안시에 빛나는 숨쉬는 거리가 이 푸른 속산에 인다 하는 자 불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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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리의 사랑아, 휘파람 불며 가자 내일의 청춘아.
어, 어, 어. 재밌게 보셨습니까? 네. 네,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신 분들은 어, 관극평도 좀 남겨주시고 저희가 오월 오일까지 공연을 합니다. 많이 홍보해 주시면 예, 감사하겠습니다. 어, 저희가 그 에저, 아, 밴드에 보시면 어, 네이버 밴드에 보시면 에저또 사랑 모임이라고 있습니다. 각자 그 에스엔에스에 후기를 남기시고 링크를 걸어주시든지 거기 남겨주시는 분들에게는 저희가 유월에 빨간 버스라는 예, 공연이 있습니다. 그 공연의 초대권을 예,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예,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연은 모두 마쳤고 어, 배우들과 무대 위에서 기념 촬영을 하실 분들은 잠시만 앉아 계시면 가지고 계신 휴대폰으로 예, 기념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모든 공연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카메라 저 주시면 제가 찍어드릴게요.
<laughs> 계좌이체 됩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뭐 요즘에 현금을 많이 안 갖고 다니더라고요. 예, 계좌이체 되니까 부담 없이. 예, 예.
뭐 진짜 살라고?
어, 예, 진짜 진짜 사는 거 파는 겁니다. 예, 진짜 파는 거 세 개 이천 원.
세 개 이천 원.
예, 세 개 이만 원도 아니고 이천 원인데. 예, 그래, 어, 어, 예, 예, 놓으시고 세 개 고르시면 됩니다.
뭐 세 개 이천 원.
예.
나 아, 아폴로.
예, 아, 기차. 예, 예, 예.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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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감사합니다. 예.
어, 맛은
예, 예, 그거 맛있습니다.
이거 안에 설탕 같은 거.
어, 그래. 어, 더 있어, 더 있어. 지금 드시. 예.
세 개 이천 원.
돗자리, 예, 예, 세 개 이천 원.
이거?
예.
아, 맛있어요 이거.
예. 감사합니다. 어, 그래, 그래, 그래.
저때가
그래.
어쩐지 뭐 깨더니
깨돌이는 안 좋아하나? 응?
곱창이 맛있어. 더 태워 먹으면 맛있어.
세 개 이천 원입니다. 그 두 개 더 하면, 두 개 더 하면, 한 돈 더 주는데. 두 개 더, 두 개 더 하면 됩니다. 요거, 요건 아니고, 예. 아폴로, 깨돌이. 예. 저기, 사천 원 주시면 됩니다. 어, 예, 예. 돈도 바꿔드릴게요. 예.
내 핸드폰 어디 갔어?
보여줄 텐데 계좌이체.
아까 나
계좌이체 그거 다 계좌번호 불러야
왜 가져갔는데? 어, 손님 왔다. 손님 받아라. 줘봐.
여기 앉아.
여기 앉아도 돼요, 어머니.